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여행하는 마음으로 집을 나서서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먹거리도 즐기면서 보냈습니다. 이게 모두 습관적인 행동인데 오늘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하루하루를 정해진 루틴대로 습관적으로 산다면 그 루틴을 정할 때는 현재와 미래의 목적이나 희망에 접근 도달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그 하나하나의 루틴을 만들었을 것인데, 처음 시작해서 행동으로 옮길 때는 힘들겠지만 시간이 지나 몸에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어 크게 생각하고 고민할 필요 없이 거의 자동적으로 하루하루의 루틴을 행하게 됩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다 보면 아무 생각 없이 정해진 루틴을 실행하고 있는 자신을 보면서 문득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의문이 잠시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초심의 나를 생각해보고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계획으로 만든 좋은 습관인 것을 새삼 깨닫고는 계속 이대로 이 좋은 습관을 따라가자고 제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습관은 그것이 좋은 목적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장단점을 동시에 가진다고 봅니다. 장점은 매일 매 순간 수십 수백 가지의 번뇌에 휘둘리지 않고 고민이나 갈등 없이 정해진 매일의 루틴을 따르기만 하면 더 나은 미래가 있다는 믿음이 있어서 굴복하지 않습니다. 종교와 마찬가지 논리입니다. 유일신을 믿으면 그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극복할 수 있듯이 이럴까 저럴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본디 갈대와 같아서 조그마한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게 되어 있는지라 그 정해진 루틴 습관이 없으면 중간에 그만두고 다른 길로 갈까 쉽게 고민하고 갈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습관은 물론 좋은 습관은 마치 종교의 수행과도 같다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규칙이나 원칙을 정해놓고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고 원칙 없이 매일 살아가게 되면 그 매 순간 수없는 생각과 갈등이 자신을 괴롭히겠죠. 단점은 습관화된 그런 루틴들을 매일 행함에 있어서 단 한 번이라도 지키지 못할 경우 자신에 대한 죄책감과 불안함이 늘 따라오게 됩니다. 그런 습관들이 아무리 좋아할지라도 어떤 사람들에게는 풀지 못할 굴레가 될 수 있어서 오히려 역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종교에서처럼 신의 뜻에 어긋난 행동이나 마음을 먹었을 때 느끼는 그런 죄의식과 같죠. 그런 거로 습관은 무조건적으로 지켜져야 한다는 것으로 보기보다는 그 상황에 따라 수정해 가는 것으로 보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물론 더 좋은 쪽으로요. 오늘 말이 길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